안녕하세요. 칠월 이십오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입니다. 미리 보는 고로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말하되 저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coughs> 아멘. <coughs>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하고 있는, 그런데 그 다윗을 선지자다 이렇게 말했지요. 그래서 왜 선지자라고 했느냐면 어제는 미리 알았어요. 예수님이 오실 것을 미리 알았어요. 그리고 오늘은 미리 봤어요. 어제는 미리 알았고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알았고 오늘은 미리 보는 고로 이렇게 삼십일 절이 시작하잖아요. 미리 보는 고로 알고 보고 미리 알고 미리 보고 이게 예언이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은 예언자, 즉 선지자다 말이죠. 미리 알았고 미리 보았고. 지금도 저는 똑같다고 봐요. 타성에 젖어서 옛날 방식만 고집하면서 옛날 것을 붙잡고 그것만 옳다고 생각하며 신앙생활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그것은 이제 역사적인 신앙생활이죠. 역사적인 신앙생활. 물론 그것도 중요해요. 역사적인 신앙 중요해요. 왜냐, 기독교가 역사적인 종교니까요. 기독교의 역사성이 얼마나 중요해요. 기독교의 역사가 결국은 세계사잖아요. 그런데 어, 역사적인 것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면 거기까지 머물러 있지 더 이상 진행을 못하는 거예요. 발전을 못하는 거예요. 바리새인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역사적인 신앙의 토대 위에 미리 알고 미리 보는 예언적인 단계로 나아가야 역사 플러스 예언이 되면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이 되는 거거든요. 오늘날 대부분의 신앙인들이 또는 대부분의 교회들이 기독교의 역사성만 강조해요. 성경의 역사성만 강조해요. 역사적인 예수, 역사적인 초대교회 이것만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미래지향적으로 앞으로 하나님이 과거의 그 교회를 통해서 앞으로 어떻게 역사하실 것이냐. 과거의 그 예수님을 통해서 앞으로 어떻게 역사하실 것이냐, 일하실 것이냐. 이렇게 예언의 말씀으로 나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는 것이 이 시대의 한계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역사성을 부정하고 될 일만 말하고 앞으로 예언만 말한다고 하면 그것은 불확실한 거잖아요. 역사성이 증명을 하지 못하는데 무슨 그게 예언이 성립하고 그가 말하는 미래가 어떻게 이루어지겠어요? 다시 한번 종말론으로 가는 거지요. 그렇게 된다면. 그러니까 정확한 역사성, 즉 성경이라고 하는 이 토대 위에 예언의 말씀이라고 하는 부분을 예, 저 연결해가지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한다면 그게 바로 선지자, 선지자적인 사명, 예언자적인 사명을 다하는 것이 된다라고 저는 강조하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미리 보는 고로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말했다 말입니다. 다윗이 이미 그 전에. 그러면 어떻게 말했냐면 그 불이, 에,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말하되 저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말이 어디에서 나온 말이냐면 시편 십육 편 십 절의 말씀을 베드로가 지금 인용한 거거든요. 그럼 시편 십육 편 십 절을 제가 읽어봅니다. 어떻게 돼 있는지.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지 않게 하실 것임이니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다윗의 시거든요. 다윗이 시편 십육 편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한 것을 베드로가 그 말을 가져다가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말하면서 그는 음부의 버림을 받지 당하지 않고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고 한 그 예언의 말씀을, 미리 한 말씀을 다윗이 이미 오래전에 한 말을 베드로가 가져다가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선지자라는 말이 맞지요. 그래서 저는 교회의 기능이 있잖아요. 역할, 교회의 기능 중에 이 선지자적 기능, 예언자적 기능, 예언의 기능이 빠진다면 교회가 가장 중요한 부분들을 놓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목사가 설교하잖아요. 그 목사의 설교에는 예언자, 예언적 기능이 있어요. 설교에는 예언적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설교에는 예언이 선포돼야 돼요. 설교를 통해서. 과거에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셨다. 천지를 창조하셨다. 태초에 성령을 보내셨다. 예수를 보내셨다. 교회를 세우셨다. 뭐 다 말할 수 있어요. 그게 사실이니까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잖아요. 그게 다. 근데 거기에만 머물러 있으면 역사적인 신앙에 불과한 거예요. 그 역사적인 토대 위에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예수를 보내신 그 하나님이 앞으로 때가 되면 예수님을 다시 보내실 것이다. 그리고 이러한 이런 일들이 있을 것이다. 계시록에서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계시록에 뭐 하나님의 인 또는 십사만 사천 또는 대접 쏟는 것 또는 나팔 부는 역사, 이러한 것들이 일어날 것이다. 환란이 온다. 심판이 온다. 이것에 대해서 말해야 그것이 예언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언적인 신앙은요, 아니, 저 역사적인 신앙은요, 예언적인 신앙을 발뒤꿈치도 못 따라옵니다. 사실은. 수준이 달라요. 차원이 다른 거예요. 그런데 이제 역사적인 신앙생활을, 역사적인 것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자기네가 마치 정통이고, 자기네가 마치 보수이고, 자기네가 마치 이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있는 사람인 것처럼 폼 잡으면서 예언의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들을 정죄하기도 하고, 때로는 자기들의 잣대를 가지고 평가절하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 즉 예언의 말씀을 깨달은 하나님의 종들은 사람들의 평가에 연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평가가 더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예언의 말씀을 때를 따라 주시는 양식으로 깨닫고 그것을 나눠주고 베풀고 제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에 있는 말씀을 가져다가 베드로가 다윗을 통해서 설명을 했고요. 그리고 그 버림을 버림이 되지 않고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고 하신 그 말씀을 통해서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하나님이 살리셨다 이겁니다. 부활하신 거지요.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우리가 다 증인 아니냐? 그것을 봤지 않느냐? 부활을 봤지 않느냐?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봤지 않느냐? 베드로가 지금 말하는 거예요. 허다한 사람들이 다 봤잖아요. 십자가도 봤고 부활도 봤고 승천도 봤고. 그러니까 증인이다 이 말이죠. 가장 확실한 것을 베드로가 지금 유대인들을 향해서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외침은 오늘 이 시대를 향한 외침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